안녕하십니까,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말부터 8월 말까지 커플들의 연애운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로 봐주시고요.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리딩입니다. 두 분의 커플 연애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커플운의 흐름을 먼저 보겠습니다. 두 분이 많이 싸우는 카드입니다. 많이 힘들고 일이 많고 쓰잘데기 없이 많이 싸우는 카드입니다. 지금은 많이 싸우는 카드는 아니지만 쓰잘데기 있는 일로 싸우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긍정적으로 보는 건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아가고 있어서 두 분의 관계는 좋다라는 겁니다. 나아지고 있습니다. Five Wands 카드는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싸우고 싸우지만 재밌다. 점점 나아지고 있다. 여전히 쓰잘데기 없는 걸로 싸우지만 상처를 입지는 않는 법, 상처를 입히지 않는 법, 상처를 입지 않는 법. 그러니까 서로에게 맞춰가고 있는 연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 사랑받고 계시네요. 나의 애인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를 보니 Knight of Wands, 많이 사랑하고 많은 걸 해주고 싶은 카드, Ten Pentacle, 미래까지 보고 있는 카드입니다. 미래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미래 행복하게 같이 살기 위해서 이미 본인의 미래에는 우리 고객님이 들어가 있는 거죠. 행복하게 같이 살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겠다라고 하는 카드고요. 본인 카드는 멍 때리고 있습니다. 결혼하면 하겠네요. <laughs> 결혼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지만 지금으로서는 안 하죠. 뭔가 삐진 게 있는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는지 약간 이렇게 멍을 때리고 있습니다. 사랑을 받고 있는 카드네요. 그럼 뭐가 문제인지 봐야겠네요. 자, 이성 카드는 좀 더 사랑을 받고 싶은 카드고요. 본인 카드는 내가 내 생각이 틀렸어도 맞았다고 해주길 원하는 카드입니다. 고집부리는 카드죠. 둘 다 사랑을 더 받고 싶은 것 같습니다. 뭐랄까, 흐름은 좋은데 우리 고객님이 큰 만족이 오지 않는다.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 일단 이성이 큰 잘못을 했어도 이거는 눈치를 못 채고 있는 카드입니다. 어? 왜 저러지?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왜 삐졌는지 본인이 알아내서 얘기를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혹시 이성 문제가 아닌지 체크를 해봅시다. 누가 더 이성이 꼬일 확률이 높나? 이런 거군요. 우리 고객님의 애인은 이성이 안 꼬입니다. 소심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본인이 연애했음을 밝히고 있는 카드입니다. 다만 우리 고객님은 착하네요. 잘 받아주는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오해할 수도 있죠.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나? 이러고 상대방이 오해할 수 있는데 본인은 그 오해를 즐기는 카드입니다. 이 악마 카드는 나는 사랑에, 내 사랑에 집중을 하지만 그렇다고 들어오는 사랑을 대놓고 막진 않아요. 지켜보죠. 그러다가 별로면 나 애인 있어요. 자르겠고요. 괜찮으면 뭐 슬쩍슬쩍 좀 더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사람보다 더 좋은 인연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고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저는 지금 흐름을 봤을 땐 일단 이 애인을 만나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애인을 계속 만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다른 사람 찾아 떠나야 할지 알려드리죠. 일단은 지금 연애를 유지하라고 나옵니다. Page Wands 카드는 아직 너의 사랑이 중반이나 종반으로, 그러니까 아직 끝까지 갈 때는 아니다. 욕심을 좀 더 내봐도 괜찮을 것 같다. 본인은 어차피 막 바람을 필 수 있는 타입은 아닌 것 같다라고 나옵니다. Queen of Wands 카드는 섬세하고 배려 있는 카드예요. 아까 잘 받아줍니다 라고 했던 카드와 연결이 되는 카드기도 한데요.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잘해주는 카드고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욕심을 부려서 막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타입은 아니신 것 같지만 이 연애에서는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싫은 것 정확하게 얘기하고 맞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 장의 카드도 Ten Cup 카드 역방향이긴 하지만 애 낳고 잘 사는 카드입니다. 뭔 말이냐면 이 연애가 본인에게 손해는 아니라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커플운을 봤을 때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라도 일단 이 관계를 유지하고 잘 만들어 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큰 문제가 없어 보여요. 정리를 해보면 의미 있게 싸우지는 못하지만 재미있어요. 짜잘하게 싸워도 고객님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서로 길들여지고 서로 맞춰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욕심을 부려도 행복할 수 있고 하던 대로 잘 맞춰주더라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 카드가 좀 더 사랑받고 싶고 좀 더 자기를 존중해주길 원하는 카드고 본인 카드가 약간 삐지는 카드이기 때문에 잘한다 잘한다 우쭈쭈 해주면서 본인이 원하는 걸 얘기하면 그 상대방 이성, 나 애인 카드는 나를 위해서 많은 걸 해줄 수 있는 카드라고 보여집니다. 이 정도 흐름이면 두 분의 연애 흐름 앞으로 한 달간 혹은 그 이상까지 크게 문제 없어 보입니다. 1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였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 커플의 흐름부터 보도록 하죠. 쓰잘데기 없는 고민은 많았고 이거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지금 떨어져 있거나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거나 약간 서로 삐져서 연락이 좀 소원해진 느낌, 약간 삐졌을 수도 있겠다. 근데 안 만나는 것 같진 않다. 계속 만나긴 할 거다. 근데 다툼이 좀 잦을 수 있겠어요. 고민도 많고 다툼도 많고 그러다 보면 우리 본인 고객님께서 아, 이걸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흐름 자체가 나쁘다라고 하기보다는 우리 고객님이 좀 소극적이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약간 끌려가는 느낌 혹은 서로 떨어져 있어서 어찌할 수 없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빨리 다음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고객님의 연애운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기 위해서 두 분의 마음가짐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의 마음은 참 좋네요. 우리 고객님 마음은 애 낳고 잘 사는 카드, 그러니까 행복할 수 있는 카드, 삐지긴 했지만 말이죠. 그리고 우리 애인의 카드는 이 관계를 지키고 싶다, 이 울타리에서 같이 같은 편이고 싶다, 태양이 떠오른다라는 건 계속 잘 만나고 싶다. 이게 연애의 초반이라면 어느 정도 맞춰가다 보면 우리 고객님이 조금 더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자체는 마음은 나쁘지가 않아요. 상황이 나쁘다. 아무래도 진짜로 장거리거나 뭐 군대에 갔거나 뭐 좀 문제가 있어서 떨어지거나 아니면 오해가 있거나 오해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상대방을 두지 않고 타로를 보는 건 이런 게 힘든 것 같습니다. 너무 선택지가 많다 보니까 어느 방향으로 정해서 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 되네요. 그러면 일단 두 분의 다툼에서 누가 더 잘못하고 있는지, 주로 어떤 일 때문에 싸우는지 보면 우리 고객님이 피하죠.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싸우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됐어, 필요 없어 라고 피해버리면 우리 애인께서는 삐집니다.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해주고 싶은 건 있으나 하는 법을 모른다. 우리 고객님이 도망치는 것보다는 얘기해주는 게 낫고, 우리 애인도 가만히 삐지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풀어주는 게 나은데, 요거는 둘의 다툼이 좀 기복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면 우리 고객님이 좀 감성적인 카드예요. 타로에서 컵은 감정을 의미합니다. 감정, 감정, 감정. 결국 이 감정을 중요시하면서도 본인의 감정이 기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카드가 뒤집어져 있으면 감정은 셀 수밖에 없어요. 본인이 피하면 물은 감정은 마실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성향 자체가 이렇게 비슷하면 좋을 땐 너무 좋고 안 좋을 땐 너무 안 좋거든요. 일단은 연애에서 중요한 건 둘의 애정 상태가 중요할 겁니다. 진짜로 우리 고객님의 애인분은 다른 이성을 만날 수가 없어요. 이 은둔자 카드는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누군가를 만나지 않고 자신을 정진해 나가는 카드, 누군가 이성을 막 만나러 돌아다니는 카드가 아닙니다. 기복도 있는 편이고 뭔가 해야 할 일도 많아 보이는 카드이기 때문에 다른 이성 문제를 낼 것 같진 않아요. 오히려 우리 고객님이 남이 잘해주는 거, 남이 부탁하는 거 거절하지 못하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행거드맨은 누가 부탁하는 거를 거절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누가 자꾸 이성을 데려다 주면 만나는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막 애를 써서 이성을 찾아다닌다 보단 주변에서 이성을 데리고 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름아름 아름아름 아는 사람의 친구, 친구의 아는 사람 뭐 이러다 보면은 의도치 않게 오히려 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고객님께서는 더 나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 더 나은 사람과 만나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 나쁜 짓이에요. 제가 이 연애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될 건 우리 고객님이 이 연애를 계속 이끌어가도 될지, 내 애인을 계속 만나도 될지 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디 뭐 떨어져 있거나 어디 오해가 있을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 여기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우리 고객님 생각대로는 절대 안 됩니다. 생각이 많으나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그런데 본인은 일단 잘해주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 상황의 변수, 둘의 관계에 대해서 상황의 변수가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때 우리 고객님이 해야 될 건 그냥 하던 대로 그 자리에서 서포트 해주고 그리고 맞춰가는 것. 본인이 주도권을 쥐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본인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 눈치만 보다가 오버를 하게 되면 오버가 마음에 안 들 거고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는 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고객님이 하고 싶은 거를 좀 해보고요. 그리고 잘 안 맞으면 그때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이러다가 힘 빠지고 기운 빠져서 흐지부지 될 확률도 좀 있어 보입니다. 알고 있는 대로만 해라. 제가 봤을 때 우리 고객님의 어떠한 연애는 다른 남자, 다른 여자를 만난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마음이 좀 허한 거, 내가 연애를 해도 외롭고 마음이 허한 게 문제라면 본인의 삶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아, 이거 삶까지, 제가 삶까지 참견해서 좀 죄송한데 우리 고객님 카드를 전반적으로 보면 고민도 많고 생각도 많아요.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짜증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이성을 만나서 본인의 어떤 허전함을 채운다기보단 지금의 관계로 이러쿵저러쿵 한번 해보고, 뭔 말이냐면 지금 카드가 다 역방향이라는 건 이 연애의 상황을 본인이 끌고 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내 고민대로 해보고 또 욕심도 좀 부려보고 좀 무모해 보이더라도 욕심을 좀 부려보고 그렇게 해도 본인은 너무 오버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알고 있는 대로만 연애의 흐름을 좀 바꿔봐도 괜찮다. 이렇게 해서 안 되면 그때 헤어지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연애 중에 갈아탄다거나 이 사람을 끝내고 다른 사람을 만난다거나 그 허함을 채울 수 있는 다른 단계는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대방과의 연애를 일단 유지하셔도 됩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진 않지만 이 상태로 계속 가면 뭔가 좀 계속 허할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데 그거는 내 애인의 문제라기보단 본인의 어떠한 인생의 마음에 안 듦, 그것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날카롭고 좀 떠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새로운 인연이 나를 달달하게 해주고 싶다면 본인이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괜히 타로 보러 와서 혼나셨네요. 두 번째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왔습니다. 세 번째 커플 연애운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흐름을 볼 텐데요. 불의 여왕은 섬세하게 잘 만나가는 카드입니다. 서로 배려도 하는 카드고요. 그리고 사랑이 오래됐다면 지금도 초기처럼 알콩달콩하게 잘 만나가는 카드고, 운명의 수레바퀴, 이거는 결혼 그 이상까지 볼 수 있는 둘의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무 생각 없이 잘 만나고 있는 게 문제일 수도 있다. 이것은 더 좋아질 수 있는데 이 정도만 행복하다라는 뜻이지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두 분의 흐름은 꽤 좋네요. 자, 흐름이 좋으니 누가 더 좋아하는지 봅시다. 자, 내 애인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엄청 사랑하지만 친구끼리 술 마시고 있죠. 엄청 좋아하는 카드지만 어려워하고 싶은 카드는 아닙니다. 친구처럼 편하게 잘 만나고 싶은 카드, 친구같이 불꽃같이 잘 사랑하고 싶은 카드. 저는 애인이 가져야 할 아주 좋은 마인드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본인의 카드는 누워서 쉬고 있고 이성을 못 믿는 카드. 편하고 좋긴 한데 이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도 좋은 사람일까봐 겁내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상처를 심하게 받은 적이 있는지 아니면 기본적으로 사람을 잘 못 믿는지, 우리 고객님은 싫어하는 카드가 아니라 좋은데 뭔가 하는 건 없는데 불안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기고 싶을 것 같아요. 이게 쉽게 져주는 카드는 아니거든요. 친구처럼 논다라는 건 불꽃 같다, 집중력이 강하다, 친구 같아. 그래서 쉽게 져주는 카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기고 싶은 카드가 있어요, 우리 고객님한테. 그래서 시원하게 져주면 좋을 텐데 그렇다고 딱히 이기려고 뭔가 하지는 않는다. 나쁘진 않습니다. 사랑 잘 받고 계시고요. 다만 우리 고객님은 연애에 대해서 조금 더 노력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두 분이 다툰다면 보통 뭐를 가지고 다투는지 봅시다. 아, 두 분의 연애운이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 우리 애인의 카드는 우리의 관계를 지키고 싶다, 우리 울타리에서 잘 만나고 싶다, 요런 의미로 싸우는 거고, 우리 고객님은 Ace of Cups, 날 더 사랑해라, 날 더 사랑해줘라, 내가 더 사랑하마, 네, 이렇게 애정 문제로 싸우는 카드입니다. 다만 좀 욱하는 카드고요. 너무 욱 안 하는 카드일 수도 있습니다. 집중도는 강한데 욱하진 않는다. 이기기 쉬운 카드가 아니에요. 우리 고객님은 우리 애인한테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만 이기고 싶죠. 거기에 대한 문제가 좀 있을 수는 있겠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 두 분의 연애운 흐름이 좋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누가 더 이성에 대한 문제가 많을지를 한번 봅시다. 애인 단속을 좀 하시긴 하셔야겠습니다. 인기가 많은 카드예요. 사람과 전반적으로 잘 지내는 카드. 누구를 꼬시는 카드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잘 자르는 카드도 아니에요. 왜냐면 잘 지내야 되기 때문에 선택을 약간 유보하는, 약간 미는 듯 마는 듯 밀어내는 약간 그런 카드입니다. 이거는 관리를 하시면 관리됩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아까 이제까지 해온 대로 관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고객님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이성에 대한 믿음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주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바람 펴볼 생각은 있지만 아주 괜찮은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죠. 되게 멋있는 카드네요. 되게 멋있는 카드지만 말을 좀만 더 이쁘게 해주면 훨씬 사랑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분의 연애 흐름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꽤 괜찮은 편인데 이 연애를 계속해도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애 낳고 살아도 되겠어요. 궁합 굉장히 좋습니다. 사랑의 화살, 많은 걸 같이 하는 카드고 태양이 떠오른다. 앞으로도 둘의 연애운은 좋을 거다. 다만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진 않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머리도 좋고 성격도 급해서 내가 원하는 연애를 하지 못하면 좀 짜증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명하면 따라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해온 대로 즉흥적으로 승질대로 연애를 하면 결국 우리 고객님이 질 겁니다. 사랑의 화살, 많은 걸 같이 하고 쌓아갈 수 있는 카드고 The Sun, 애 낳고 잘 사는 카드예요. 태양이 떠오르는 카드고 Knight of Sword, 시원시원하게 달려가면서 기분 좋게 계획대로 연애가 잘 되는 카드입니다. 좋은 카드 다 뽑아놓고 다 뒤집어져 있다는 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지 않을 수도 있다. 잘 안 쌓일 수도 있고 태양이 생각보다 늦게 뜰 수도 있고, 이 태양 카드는 워낙 좋은 카드라 뒤집어져도 좋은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걸 같이 하지만 뭔가 애매하게 뭔가 안 쌓일 순 있어도 좋긴 좋다. 서두르지 마라. 서두르지 마라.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고, 마지막 한 장의 카드를 알려드리면서 총평을 해드리면 우리 고객님이 연애를 잘하는 카드예요. 이성, 내 애인을 어느 정도 잘 길들여 놨고 이 사람이 내 말도 듣고 나와 연애도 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사랑받으면 본인도 사랑해주면 되는데 이 거지 카드는 자존심이 센 카드예요. 다친 거지가 교회로 들어가면 몸도 녹이고 빵도 얻어먹을 수 있는데 안 들어가고 얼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제가 봤을 땐 우리 애인이 얼어 죽긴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도와주면 도와준다고 짜증낼 것 같아요. 시원하게 도움받을 거 도움받고 시원하게 사랑하고 싶으면 사랑하고 좋게 좋게 지냅시다. 저는 우리 고객님이 지금의 연애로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연애하는 지금의 연애운으로 이 정도만 행복한 건 손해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존심 좀만 내려놓으면 지금 하고 있는 지금의 애인과 지금의 연애가 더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행복한 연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3번 리딩이었고요. 저는 다시였습니다. 자, 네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 커플의 흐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Hanged Man은 서로 희생하는 카드, 서로 맞춰주면서 연애를 잘 만들어 왔고, 서로 존중해가면서 연애를 잘 만들어 왔고, 막대기가 많다라는 건 열정적으로 잘 만나왔다. 다만 서로 배려를 하지만 서로 안 맞는 건 있다. 근데 이 안 맞는 걸 얘기를 하지 않는다. 별 카드는 보고 있는 방향이 약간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Two Pentacle 둘의 어떠한 안정감이 살짝 흔들릴 수는 있는데, 요거는 잘 맞추면 이제 쭉쭉 좋아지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넘어지면 좀 아픕니다. 만약 넘어진다면 어떻게 잘 넘어져야 되는지, 안 넘어진다면 어떻게 해서 쭉쭉 잘 나아갈지 그거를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누가 더 사랑하는지 봅시다. 아, 우리 고객님 애인이 좀 세네요. 전차 카드는 엄청 사랑하는 카드예요. 근데 또 지는 건 싫어요. 그래서 가족 카드와 전차 카드가 같이 나왔다는 건 이미 가족이야. 이미 가족처럼 우린 너무 친하고 우린 같은 편이라서 이 사람이 내 편이면 든든하지만 나랑 싸우자고 들면 짜증납니다. 우리 고객님은 칼이 많다, 생각이 많아서 고민은 많지만 그것을 밖으로 내비치는 타입은 아니신 것 같아요. 쿨하고 멋있게 연애하는 카드거든요. 요거는 전차 같은 사람을 잘 케어해서 잘 사랑받는 카드입니다. 고민은 많지만 드러내는 카드가 아니라서 이런 약간 센스가 떨어지는 카드랑 붙으면 내 애인이 나의 고민을 이해를 못하고 그냥 마냥 이 사람은 아무런 문제가 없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고객님이 고민하는 거, 겁나는 거 얘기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같은 편이 되어서 싸워줄 사람 같습니다. 저는 내 애인 앞에서는 살짝 더 무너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이 싸운다면 보통 어떤 문제로 싸우는지, 누가 잘못했는지 봅시다. 이거는 둘 다 잘못이에요. 우리 고객님은 너무 생각이 많아요. 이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고 삐지니까, 그러면서 쿨한 척, 아까 바로 전 카드 쿨한 척은 해야 되니까 내가 나를 괴롭히는 카드고, 우리 애인 카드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카드입니다. 나는 열심히 사랑하는데 왜 나한테 화내? 라고 하는 카드입니다. 왜 지랄이야? <laughs> 라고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저는 본인이 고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바람 속성, 칼 속성이 많으면 작은 막대기, 작은 불꽃만 튀어도 큰 불이 날 수가 있어요. 이게 궁합이고 상성인데 좋을 땐 너무 좋지만 안 좋을 땐 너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싸우는 카드는 아니지만 한번 싸우면 크게 싸울 수도 있겠다, 이런 걱정이 듭니다. 아까 말했던 넘어졌을 때 이제 그 다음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애인이 이성 문제라면 헤어지셔야 돼요. 이게 매력이 있는 카드고 욕심도 있는 카드예요. 우리 애인이요. 그래서 이 여황제 카드는 잘 받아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악마 카드는 내가 좋아한다, 내가 사랑한다 그러면은 약간 욕심 부리는 카드예요. 이게 우리 고객님을 향해서 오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약간 풀어주면 다른 생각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관리하셔야 되는 카드예요. 근데 바람 피우고 다니는 카드라기보다는 기회를 안 놓치는 카드라고 보는 게 정확하죠. 여황제 카드는 막 이렇게 막 쑤시고 다니는 카드는 아닙니다. 다만 기회가 들어온다면 고민을 할 카드예요. 우리 고객님은 집에 누워있기 때문에 누굴 만나지도 않네요. 다른 이성운이 있어 보이지도 않고 애인이 있는 사람한테 작업하는 사람을 싫어하는, 약간 극혐하는, 그러니까 이성을 그렇게 많이 믿음이 있는 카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성 문제라면 크게 싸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이 집에서 안 나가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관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관리를 좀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연애를 계속해도 될지 보겠습니다. 헤어질 수가 없어요. 운명의 수레바퀴, 이건 코 꼬였습니다. 물의 여왕 카드는 아까 말했던, 처음 말했던 것과 다시 반복인데요. 섬세하게 연애를 잘 맞춰가는 카드고, Five Wands 카드는 다치지 않는 선에서 즐겁게 만나갈 수 있는 카드예요. 이 감정적으로도 즐거움적으로도 잘 충만하게 차오르는 되게 연애적 궁합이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운명의 수레바퀴 당분간 이 바퀴에서 나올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인이 이 연애를 당분간 계속 하셔도, 꽤 오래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얘기를 안 해요. 쿨한 척해요. 이 사람의 행동이 잘못됐는데 지켜봐요. 그러면서 행동에 의미를 부여하죠. 얜 왜 이럴까? 얜 날 사랑하지 않나? 얜 다른 이성이 생겼나? 고민하지 마시고 말하세요. 하나씩 하나씩. 너무 참다가 얘기하니까 욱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는 거예요. 내가 할 필요 없는 말까지 해서 결국 내가 사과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지 마시고 하나하나 얘기하세요. 종기가 미리 짜면은 괜찮은데 곪았을 때 짜면은 이거 수술해야 돼요. 칼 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본인의 연애운은 괜찮은 편이다. 아주 좋은 편이다. 다만 본인의 생각대로 조금 더 해도 되지 않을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연애해도 되지 않을까. 약간 요런 생각이 듭니다. 내 마음대로, 본인 마음대로 하라는 게 아니라 얘기를 해보고 맞춰가 보라는 겁니다. 본인의 애인은 충분히 거기에 맞춰줄 거라고 보여집니다. 처음 나왔던 흔들릴 수 있다라고 하는 카드는 원래 비 온 뒤에 땅이 굳듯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는데, 넘어지면 약 바르고 다시 손잡고 걸어가시면 됩니다. 네 번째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